안녕하세요. 드로윈아트입니다. 오늘은 할로윈 마녀 종이접기를 알려드릴게요. 단면 색종이를 준비한 다음 색이 있는 부분을 아래로 향하게 하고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. 그러면 가운데 선이 보일 텐데요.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쪽을 모아서 접어주세요. 양쪽에 세모 모양이 보이게 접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색종이를 뒤집어 주세요. 색종이를 삼분의 일 정도 아래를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보라색 부분에 여분을 남기고 다시 아래로 종이를 내려서 접어주세요. 양쪽 아래를 살짝 올려서 접어주세요. 이때 아이가 이 부분을 종이접기 어려워한다면 생략하셔도 괜찮아요. 색종이를 뒤집으면 모자를 쓴 마녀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모자 아래 마녀의 얼굴을 펜으로 꾸며주세요. 아이가 마녀의 다양한 표정을 연출할수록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를 할 수 있어요. 할로윈 마녀 종이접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아이와 함께 마녀의 모자를 색종이로 알록달록 예쁘게 꾸며도 좋아요.